잠깐! 다이아를 구매하신다고요? 장비를 맞추신다고요? 지금까지 무사고인 안전한 다이아 페이스토어가 있습니다. 지금 연락해보세요. 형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우리 형님이 맡겨주신 게 뭐냐면 원래 일기장 오십 개를 맡겨주신다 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오십구 개를 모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구슬 오십일 개를 마련해 주셨고요. 창고에 라바 상자 오십 개도 있으니까 열어주시고 컬렉 채워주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일기장 돌리는 컨텐츠를 진행해 볼 건데요. 이 형님이 부캐가 다 요정이셔가지고 요정 관련된 템들을 원하신다고 해요. 한번 볼까요? 일기장. 여기에는 일기장 네 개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네 개 먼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네 개 먼저 돌려볼게요. 제가 영웅템을 정말 오래전에 먹어봤는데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기장 갑니다. 하체 아니면 은날 갑니다. 여기서 나오려면 이 주문서 위에 은날이 있어 있거나 막 해야 되거든요. 아 뭐야, 이 무기마법 주문서. 이거 재물이라 생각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갑니다. 엔디아스 활 노리거나 아니면 뭐 완부겠죠. 이것도 근데 오 층 주문서일 것 같은 느낌이. 후광궁 알겠습니다. 후광궁 확인. 탭에 나와도 좋긴 합니다. 얘도 컬렉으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노려보도록 할게요. 얘는 지금 탭의 활 느낌이 나네요. 삼 주문서 위에 바로 탭의 활. 오, 후광 뭐야 이거. 아니 삼, 살짝 지금 당황스럽고 <laughs> 목소리가 좀 떨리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아직 오십 개 중에 영웅템 하나만 나와도 이득이라 생각해요. 신유방, 신유방 원하신다고 하시니까 돌릴게요. 제가 정말 필요한 신유방이거든요. 근데 뭔가 느낌이 이상해요 지금. 아니 탭의 활이 미-, 완전 밑에 있는데? 아, 아, 머리가 뜨거워진다 지금. 네 개 그냥 다 날렸거든요. 여기에는 일기장이 일곱 개 가지고 계십니다. 장소 똑같이 가도록 할게요. 여기서 만약 파템 다섯 개 이상 안 나온다 그러면 다른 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도 갑니다. 민첩각반 나쁘지 않죠? 민첩각반 돌려보겠습니다. 갑니다. 아, 이거는 이게 같은데요? 아, 다행이다. 그나마 파템 하나 파장 노려볼게요. 갑니다. 어, 아, 이거 주문서 같은데요 지금? 주문서 위에 바로 파장이 나와가지고. 아, 악장, 파장, 와, 두 개 좋습니다. 바로 돌릴게요. 이것도 뭔가 느낌이 이상한데요? 악장, 파장, 악장, 파장! 아, 테베 신유방 나왔습니다. 갑니다. 어, 테베 활일 것 같아요. 아, 아니다. 아, 뭐야 이거 미쳤네. 네 번 돌려가지고 주문서가 두 개가 나왔거든요. 후광궁, 후광궁의 악장, 그리고 지식각반. 요렇게 세 개 나오면, 그래, 요렇게 세 개 나오면 또 컬렉도 맞출 수 있으니까. 아, 이거 설마 또 주문서야. 와. 오케이, 은날 갑니다. 빨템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다른 형님들 방송을 보면. 이거는 테베 이도류 같네요. 아, 이거 느낌이 이상한데?
아, 진짜. 여기 있는 거는 테베 이도류 두 개랑 그 다음에 이계의 전투 갑옷 얻었습니다. 이따가 한 번에 모아가지고 이거랑 이런 거는 컬렉 해볼게요. 여기에는 네 개 있고요. 어, 형님 이거 혹시 제작도 하시나요? 일기장? 요거는 바로 성공이죠? 짜란! 성공! 어? 여기 꽃밭에 들어가서 가겠습니다. 오! 신유방의 악장 갑니다. 이것도 느낌 이상한데요? 와, 진짜 넘어가라 제발. 그러게, 와, 오늘 아 너무 안 나온대요? 민첩각반의 흑왕궁 갑니다. 완부 위에 아 완부 얻었고요. 은날 갑니다. 아, 이거 파대네요. 좋아, 이번 거는 그래도 파템은 나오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근데 저 진짜 빨템 먹어보고 싶거든요. 아, 이거는 신망이네요. 악장은 무조건 도전. 알겠습니다 형님. 여기에는 몇 개가 있으려나? 네 개 또 가지고 계시고요. 열아홉 개 가지고 있습니다. 무조건이죠 이거. 갑니다. 이거 성공입니다. 성공. 그렇죠. 나이스. 성당 가서 성스러운 기운을 받아가지고 하도록 할게요. 요거는 마력서 느낌이 강하네요. 그래, 그래도 파템이라도 나오면 큰 문제는 없는데 다른 주문서 같은 이상, 이상한 이런 거 왜 껴놔가지고 저런 거를. 아, 말하자마자 갑옷 주문서 주는 거 너무 역한데? 느낌이 또 이상해 이것도. 이 주문서 위에 영웅템이 있으면 안 돼요. 아, 눌러볼게요. 악장이 과연 안 나오고 지금 또, 아, 아니 지금 뭐야, 다섯 번 돌려가지고 신관의 마력서 하나 나왔어? 어, 요방의 악장 나있습니다. 갑니다. 주문서 아래 전설의, 아, 파템이네요. 그럼 요거는 오케이, 확인. 그리고 카오틱 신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개 있습니다. 와, 이번 개는 열한 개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제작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열두 개 돌릴 수 있습니다. 성! 아, 역하다 진짜. 저 제물로 하고 카오틱 신전 가서 띄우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빨간 기운 받아서 갈게요. 아, 그럼 둘 다, 아, 아, 너무 안 나온다. 원래 이렇게 안 나오는 건가요? 이 정도로 안 나오진 않았는데 그래도 제 거 돌릴 때도. 그러면 이거는 위에 희귀, 밑에 영웅이니까 희귀가 나오겠네요. 에바의 방패 나올 때 됐다. 이제 여기서 한번 뜹니다. 흑왕궁의 리치로브. 좋아, 차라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파템이라도 좀 넘게 나오면서 컬렉이라도 채우고, 그리고 여기서 딱 영웅이 주문서 위에 파템이니까 무관. 아, 그렇네요. 티셔츠. 좋아, 주문서 안 나오고 있습니다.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흑왕궁 밑에 전설에? 아, 나옵니다. 여러분, 저 승부사 기니 나옵니다. 만약 안 나오면 제 거 그냥 녹여버릴게요. 악장 나왔다. 갑니다. 아, 지식부츠 나왔습니다. 악장 바로 나왔네요. 가겠습니다. 어, 제발. 누른다. 아, 이거 희귀인데요? 이게 망토 같은데요? 아, 파크 파크. 그렇네요. 아, 진짜 안 뜬다. 열한 개를 돌려가지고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이 계정 같은 경우에는 일기장이 열아홉 개, 스무 개 딱 돌려볼게요. 깔끔하게 오십 퍼센트 확률이니까 성공했습니다. 아, 미쳤다. 오늘 날이 아닌가? 이게 투고 일단은 파템 나왔고요. 이것도 컬렉템. 아, 이것도 신관인 것 같은데 느낌이. 그렇네요. 아, 아, 밑에 시기가 아니었어. 이거 살천이네요. 살천 방패다. 무관의 방패. 폭창이네요, 이것도. 좋아, 라인 탔다. 지금입니다. 바로바로 갈게요. 진짜 안 준다. 악장, 아, 이거 파템이네요. 아, 이거 티셔츠입니다. 지식의 티셔츠. 어, 태배창. 그래도 지금 주문서만 나오지 마라. 컬렉이라도 다 박아줄 테니까. 아쿠아리구나. 아, 이거 저거다. 살천. 아, 이거 은, 아, 전투 장갑이다 이거. 마지막 두 개. 와, 진짜 안 나오나? 진짜? 이렇게 돌리는데? 아, 주문서. 아, 제발 배열 봅시다. 이거는 주문서다. 아이고, 진짜. 여기는 열 개 가지고 계시고요. 와, 네, 형님, 이 전리품 상자 팔십구 개 어떻게 모으셨죠? 시련의 보상 상자 사천이백 개 또 가지고 계십니다. 후광궁의 악장 갑니다. 이것도 에바의 방패네요. 이것도 태배활이네요. 와, 너무 안 나와, 너무 안 나와. 이거 배열 보니까 완티네요. 제가 일기장 한 스무 개 모아가지고 원래 돌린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 보면 돌리는 의미가 없- 없을 정도로 많이 안 나오고 있어요. 흑왕궁 밑에 제로스 지팡이 써가지고, 아이고, 삼 층 주문서. 아, 마력서다 이거. 아, 두 번, 마지막 두 번 신중하게 돌리겠습니다. 악장 바로 나왔네요. 악장은 무조건 하라고 하였으니까 갑니다. 근데 이거, 어? 아, 마력서다. 아, 이거 마지막에 이거 주문서. 일단은 다 돌렸는데 파템만 미친듯이 나오고 아무것도 안 나왔거든요. 얘는 콘 이거 등록할게요. 이거 파대 등록하겠습니다. 파대 등록하면 이제 콘 하나 공짜거든요. 얘네 둘은 힙업에서 나와요. 칠 강 갑니다.
어, 하나 붙었다. 그러면 이거 컬렉도 등록됩니다. 좋아요. 일단은 요거 컬렉 등록할게요. max 에이치피 오십. 칠! 좋아. 그래서 여기 등록할게요. 칠 강! 아, 나이스. 그래도 이거 컬렉 바로 박을 수 있습니다. 하나, 원거리 명중! 그래도 값진 원거리 명중 가져갑니다. 감사합니다. 이것만 나와도 그래. 일곱! 와, 많이 떴다 이번에. 아까 좀 이렇게 떠주지. 얘가 이제 구 강 가야 되고요. 요 친구가. 아, 칠 강짜리도 있다. 그러면 칠 강 하나 등록해 줄게요. 에이치피 십. 아마 이거 칠 강, 그렇지. 에이치피 십 또 올라갑니다. 우리 악동 형님에게는 진짜 시간을 좀 제가 많이 쓰게 만든 거고, 다른 형님들한테는 용광로다, 기광로다, 기니가 다 녹였다, 염산 묻었다, 혹은 편안한 방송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나머지들은 형님이 좀 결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얘네 요런 것들은 컬렉이 아예 없어가지고 오십구 개나 총 육십 개나 모아주셨는데 결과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죄송스럽고요. 형님 진짜 감사했습니다. 제가 다음에는 정말 다음에는 더 좋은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